안녕하세요. 위드앤퍼실리테이션입니다. 오늘은 미로 활용법이 아니고요. 퍼실리테이션 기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만들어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기법인데요. 회의 진행에 고민이 많은 직장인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가장 많이 하는 회의 유형 중에 하나가 지난 프로젝트를 돌아보고 개선할 점을 찾는 회고하는 형식의 회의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네 가지 질문만 잘 활용해도요, 효과적으로 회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기법은 피엠아이씨라는 기법입니다. 어, 이 기법은요, 에드워드 드보노의 PMI 기법을 응용한 저만의 기법입니다. PMI 기법은요, 잘한 점, 아쉬운 점, 흥미로운 점, 이렇게 세 가지 관점에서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법인데요. PMI 기법을 사용하다 보니까요, interesting 단계에서 조금 애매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잘한 점과 흥미로운 점이 중복되기도 하고요. 참여자들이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생각해내는 것도 생각보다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interesting을 개선할 점과 새롭게 해볼 점으로 변경해서 피엠아이씨라는 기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플러스, 잘한 점을 먼저 다뤄주시면 됩니다. 회의를 하다 보면요, 생각보다 긍정적인 부분을 잘 다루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프로젝트를 리뷰하다 보면 어떤 부분들이 부족했고 어떤 것들을 개선해야 되는지 아쉬웠던 점에만 초점을 맞춰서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작부터 부정적인 의견이 오고 가다 보면 참여자들의 에너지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의견을 말하고 공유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마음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게 어려워지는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 우리 팀이 이번에는 무엇을 잘했는지를 먼저 다뤄주시면서 인정해주고 축하해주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잘하는 것은 우리 조직의 강점이 될 수가 있고요. 계속 유지해야 되는 우리 회사만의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초반에 긍정적인 이야기를 먼저 하게 되면 참여자들의 에너지가 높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이후에 이어지는 조금 불편한 이야기라 하더라도 훨씬 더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쉬웠던 점 또는 부족했던 점을 다뤄주시면 됩니다. 잘한 점도 있었지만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아쉽다고 느껴졌는지에 대해서도 우리 같이 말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개선해야 될 이슈들을 도출해내시면 됩니다. 마이너스적인 측면에서 약점을 다뤄주셨다면 세 번째 단계에서는 아쉬웠던 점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안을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참여자에 따라서는 앞에서 아쉬운 점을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개선할 방안들을 같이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이때 퍼실리테이터는 차트에 적절하게 분배를 해주시고 이 구체적인 방안들을 다룰 때 한 번 더 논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create, 새롭게 해볼 점에 대해서도 나눠주시면 됩니다. 구성원들과 여러 단계에 걸쳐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시도해보지 않았던 조금 더 새로운 측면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이 네 번째 단계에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PMIC 기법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요, 네 개의 질문을 한꺼번에 제시하는 것보다는 두 단계로 나누어서 해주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십오 분에서 조금 길게는 이십 분 정도까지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두 번째 단계에서 앞에서 나눴던 이야기들을 토대로 어떤 부분을 더 보완하고 개선하면 좋을지, 또 어떤 부분을 새롭게 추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하신다면 한 시간 안에도 충분히 효과적인 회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응용하는 방법을 한 가지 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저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동일하게 첫 번째 세션에서 다루고요. 대안을 찾는 단계에서는 이알알씨라는 기법을 병행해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포괄적으로 아쉬운 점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까요? 라고 묻는 것보다는요, 제거해야 될 것, 늘려야 될 것, 줄여야 될 것, 새롭게 해봐야 될 것, 이렇게 네 가지의 관점에서 구체적으로 아이디어를 꺼내놓게 할 수 있는 효과적인 기법이기도 합니다. 저는 PMIC 기법과 이알알씨 기법을 병행해서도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요. 주제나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도 응용해 보시면서 여러분만의 기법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위드앤퍼실리테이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